마음고생한 두 남자를 어디론가
Yeah, this is my house.
카나트
안내하는데
Yeah.
your home?
Yeah.
아,
어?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떤 몽골의 그 게르와는 다르다.
벽돌집입니다. 맞죠, 형님?
벽돌집이다.
카자흐족은 보통 이런 벽돌집에서 산다고. 실내 분위기도 궁금한데
이런 게 다 카페트가 있다.
야, 아, сайн байна уу.
아, 세명
아,
카나트의 안내를 받으며 방 안으로 들어서는데
오, сайн байна уу.
Амансыңдар ма, жақсысыңдар?
아마,
아마스데마
Амансыңдар ма?
Амансыңдар ма?
세임베로 세임?
Сайн байна уу? Амансыңдар ма?
왜 여기서 그렇게 부른다고?
아, 카자크족은 형님 인사 자체가 сайн байна уу가 아니라 아,
Казак.
Монгол сайн байна уу?
카자크.
Казакаар амансыңдар ма?
아, амансыңдар ма.
아마산다마 게르가 아예 없어요.
아, 아마.
이 동네 카자.
Өвөл бол гэр байхгүй. Тэгээ 107 8 9 сард гэрт байна.
아, 여름에는 게르에서 지내고.
아, 여름에 게를 또 쓰시고, 아.
카자흐족은 보통 벽돌이나 나무집에서 지내고 여름철엔 잠깐 게르나 유르타라고
Мэт.
라크메
불리는 둥근 천막에서 유목생활을 하기도 하는데 찾아온 손님에게 빵과 과자, 사탕과 과일 잼 등을 내놓고 정성스레 차를 대접하는 모습은
모든 더 이상 먹을 동물에서 나오는
Хатуу сайхан одоо нэг өвчин.
몽골 사람들과 다를 게 없다.
난 이 자체를 안 먹어볼란다.
Энэ
아, 근데
이거는 형님, 몽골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견과류입니다.
어? 호두네.
네.
맛있지?
카자크족이 즐겨 먹는 거예요?
энэ бол одоо манай ээж их хийдэн. Энэ өвчнөд маш сайн.
호두가 몸에 좋아요.
잠시 어딘가로 사라졌던 아주머니가 커다란 앨범 하나를 들고 나타났는데
아버님이세요?
Аа тий аав.
아, 젊은 시절에. 아, 미남이시다.
Аа биш энэ нөгөө булган мад.
대영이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진 카나트. 오래된 흑백 사진부터 차례차례 소개해주는데 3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는 바양울기의 도지사였고 카나트는 울란바타르에서 대학교를 나왔단다.
Аа 6 дугаар ангид. Аа би их сургуулаа хотоос төгссөн.
여섯.
근데 카나트도 눈이 녹색, 뭐 갈색?
Хэрэггүй, хэрэггүй.
밝은.
가족 이야기가 이어지자 벽에 걸린 가족 사진까지 소개해주는 카나트. 부모님과 결혼한 형, 누나, 남동생까지 대가족인데 현재 몽골 대통령은 돌아가신 아버지의 친구라고.
기타같이 생겼네.
Би нэг тоглож үзүүлэх үү?
카나트는 카자흐 문화에 관심을 보이는 대영이와 근수에게 전통악기인 돔브라까지 선보이는데 기타 소리와 비슷한 돔브라의 선율에 두 남자 신났다.
햄 쭈레쭈레가 나와야 될 분위기, 쭈레쭈레.
건다라란다 흘란다 어디까지 해야 하노 건다라란다 건단다 건다라란다 건단다 헤이 아싸 아 얼리 넘버.
그러고 보니 벽면 가득 걸려있는 메달들의 출처가 궁금한데 이 모든 건 자타공인 모범생 카나트의 남동생이 따온 것들이라고.
아까 이거
근수는 시끌벅적한 분위기에서도 수학 공부를 하고 있던 남동생이 마냥 신기한 모양.
아니 뭐 늘 하는 건데. 그 이 메달이 아까 저기 저쪽에 보이는 게 제가 메달이 동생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Энэ медалууд
30여 개가 넘는다.
와, 형님 농구 메달도 있습니다.
농구 무슨 농구 대회 뭐 어떤 상이에요, 농구는?
Аймгийн тэмцээнд, улсын тэмцээнд оролцож байсан.
어?
Тэрнээс нэгдүгээр байр.
바양울기에서 주최하는 그런 대회에서 아, 뭐.
Баян аймаг. Ингээд байж.
알고 보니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농구도 잘하는 진정한 엄친아. 농구가 취미자 특기라는 대영이가 자세를 바로잡아주는데
지금 학교에서 농구를 좀 그냥 좀 해요.
<laughs> 그냥 선수. 그냥 선수. 나.
2, 2대2, 오케이?
2대2.
바로.
엉거주춤.
나는 공부 싫어. 바깥에 나가자고.
아, 일단 해보죠. 그럼 해보죠.
이거 산수책은 집어놓고 갑시다 우리.
일단 자신만만하게 근처 운동장으로 나온 네 남자.
아이스크림 내기. 아이스크림 내기. 오케이?
오케이.
울비 친선 농구 게임 시작됐습니다.
예.
하나, 1, 2, 3,
에이!
바양울기배 반몽 친선 농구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카나트 형제팀의 기선제압이 시작되는데요.
1대0. 1대0.
김근수 선수의 깔끔한 슛! 군더더기 없는 골로 이어집니다.
Unbelievable.
분위기를 이어가는 김대영 선수의 공격 슛! 아, 이게 뭔가요? 카나트 형제의 리바운드로 다시 역전되고 맙니다. 실수를 만회하려는 김대영 선수의 노력. 아, 눈물겨운데요. 어이없는 실수만 더해가는 김대영 선수. 이거 이거 체면이 말이 아니죠. 이때 보란듯이 쉽게 골을 성공시키는 카나트 선수.
형 하나씩 벗으면 진짜 잘한다. 형 다 벗는다. 좀 이따가. 기다려. 형 다 벗을 거야. 좀 이따가.
변명 대신 실력을 좀 보여달라고. 주특기 날렵한 몸놀림으로 상대방의 혼을 쏙 빼놓는 근수. 순식간에 연속 3골을 성공시키며 역전에 성공하는데 근수의 활약을 지켜보던 대영이도 이제야 조금씩 몸이 풀리는 모양. 하지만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카나트 형제가 아니다. 농구 대결은 다시 치열해져 가는데 역시 10대라 그런가? 지친 기색 하나 없이 펄펄 난다 나라.
아, 야, 농구 대상 받은 거 맞다, 확실하다.
예,
아, 확실하다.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던 경기는 마지막 한 점만을 남기고 있는데
마지막 골 내가 멋있게 나서야 리바운드 하고 있어, 리바운드.
승리를 노리는 근수. 하지만 조금 짧다. 동네 아이들의 응원을 받으며 다시 한번 도전. 과연 결과는? 아, 정말 아쉽게 튕겨져 나오는 공. 카나트의 공을 리바운드하는 데 성공한 근수. 결국 기분 좋은 승리.
아, 세상에 이겼구나.
박빙의 승부 끝에 지켜낸 두 남자의 승리. 이번엔 구경하던 아이들의 요청으로 5대5 농구 경기를 벌이게 됐는데 평소 농구를 즐기는 아이들이라더니 그 실력 역시 만만치가 않다. 대영이와 근수는 1시간 내내 두 남자를 응원하며 함께 농구를 즐긴 동네 아이들에게 시원하게 아이스크림을 돌리는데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형들 최고!
아, 고산지대라서 그런지. 아니, 올기가 제일 춥다면서 제일 덥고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숨도 캑캑대고. 아, 올기 오실 때 5월달에는 방한복 입으면 안 돼. 반바지 필수입니다. 아, 더워라.
아무리 고산지대라도 1시간 내내 뛰니 덥지.